안녕하십니까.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멘탈의 연금술 41일차 일관성 있는 삶을 선택하라. 오늘도 먼저 약간 그 도입부처럼 얘기를 좀 해보면, 지금 이 책에서 계속 얘기하는 거는 항상 그 최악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으면 쓸데없는 걱정과 두려움이 우리를 이렇게 가두고 사는 거죠. 그래서 항상 그 해피엔딩, 그리고 항상 긍정적이고 내가 못될 게 없다. 포기하지 않고 꽤 꾸준하게 해라. 그래서 이제 멋진 상상을 해라고 이제 오늘 얘기가 그거예요. 멋진 상상을 하고 반복적으로 떠올리고, 그래서 최선의 전략을 짜놓고 이제 주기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자기 합리화, 자기를 어떤 그 행복한 시점을 올려놓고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실제로는 그러지 않은데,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일관성 있는 삶을 선택하냐? 첫 번째로는 이제 당신이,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가장 멋진 장면을 상상해라는 거죠. 처음에는 저도 이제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 영상 촬영을 이게 처음이 아니고 앞전에 했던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지금 두 번째죠. 멘탈의 연금술이 두 번째인데, 그렇게 긍정적으로 이제 계속 이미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두려움과 이런 거는 멀리 보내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목소리를 귀 기울여야 되는 거죠. 항상 멋진 상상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나를 긍정의 어떤 힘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해피엔딩이라는 시나리오는 자기 실현적 예언의 힘을 발휘한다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결과를 떠올리는 연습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 행동 결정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불가의 경전인 법구경에는 다음과 같이 구절이 담겨 있는데요. 오늘 나의 모습은 어제 품었던 나의 생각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나의 의식의 창조, 그것이 나의 삶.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부정적 의식을 지닌 채 말하는 걸 행동하면 그에는 고통이 뒤따른다고 얘기하고, 이는 마치 마차가 바퀴를 끄는 짐승을 뒤따라가는 같은, 반면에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의식을 해서 계속 말하거나 행동하는 기쁨이 뒤따르는 거죠. 마치 그의 그림자가 그를 뒤따르는 것 같은 것처럼. 그래서 스위스의 유명한 기업가 지노 다피도프라는 사람은 누군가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했는데요. 그 대답은 법구경만큼 심오하지 않지만 매우 지혜로웠다. 질문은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는데요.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아름다운 걸 좋아하죠. 그러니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과는 가장 우위에 둬야 할 가치는 아름다움이 아닌가요? 제노프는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있다. 그건 자신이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선택하는 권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선택할 권리를 행사하는 사람에게 아름다움은 자연스럽게 뒤따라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성공이란 즐거움을 누리는 거죠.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도 삶의 기쁨을 지속 능력을 유지하는 것이, 즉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이 싸구려 선술집에서 무례하게 행동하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격식을 찾는 사람의 삶이 즐거움 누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좀 바뀌어야 되고, 어떤 상황에는 유치하고 어떤 상황은 불리하다. 이 앞뒤가 행동이 다르다는 건 불행한 거죠. 그래서 진정한 해피엔딩은 일관성 있는 삶일지 모른다 하거든요. 그리고 비관적이고 염세적인 사람은 늘 기복이 심하고 위태롭다. 예, 그리고 언제나 즐겁고 누리는 행복을 떠올리라는 거죠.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그 삶의 시나리오를 작성해 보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줄 긍정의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우리를 뒤를 따른다. 어쨌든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일관성 있는 삶을 선택해라. 그러기 위해서는 멋진 상상을 하고 그리고 그 상상을 갖고 에너지로 삶을 살고 성공이라는 즐거움 누리는 거는 늘 한결같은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 이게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말하고 싶고 저한테 던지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항상 해피엔딩으로 해서 일관성 있게. 그러니까 조금 안 좋다고 해서 기분이 팍 빠지고 조금 좋다고 해서 기분이 올라가는 이런 게 아니고 늘 좀 이 한결같은, 그리고 그 멘탈이나 이런 상황들이 너무 진폭이 크면 이 평정심을 잃을 수 있고, 그렇게 하면 우리가 우리의 길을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도 우리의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는 일관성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